이미 와서 상구하고 있네.
안 붙어있어, 앞에. shallow에 안 붙어있어. 뭘로 했어? Minnow? 잡히는 대로 이동.
와, 여기가 지난번에 잡았던 데인데 제발 오늘도 잡혀라.
허허. 입질 받았냐? 입질도 없어? 와, 씨, 바닥이야? 뚝 하길래 갖고 간 줄 알았어. 야, 갖고 가. 야, 이거 왜. 아, 방금 입질 왔는데. 짜증나네, 짜증나. 좀 안으로 들어가 볼까?
하류 쪽으로 왔는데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. 비가 많이 오는 것 말고는 다 괜찮은데.
와, 왜 이렇게 가벼워져? 무게를 모르겠어.
입질도 없고 재미도 없고.
아, 내기가 안 걸리니까 이게 안 되네. <laughs> 한번 할까? 이보료? 크기 상관없이 크기. 오케이. 규상이는 또 minnow를 잡았다. <laughs>
여기 저기 막 던져보지만 입질은 없고. 아이고.
규상아 미안하다. <laughs> 규상아 미안해. 한 마리 옆.
야, 아, 진짜 이거 안 되겠어요?
어?
이거 너무 많이 오는데?
그만하려고?
어,
야, 이제 시작이야.
형 이제 시작이에요?
응. 너 좀 숨어있어. 한 마리. 이거? 이거? 야, 형 이거 6만원어치 샀어.
어디서, 이거 뭐예요, 원이?
헥사.
했어요?
응. 입질 왔어? 오! 요! <laughs> 김상이. 오!
아까 근원인 것 같은데?
아니야.
딱 만들어줘요.
야, 나이스.
네.
담배 어떡하냐?
안 돼요? 여기 사야 돼. 아, <laughs>
야, 이 새끼.
오! 오! 오!
샤.
와, 멀리서 끌고 오셨다. 진짜 이게 제일 재밌잖아요. 와.
와. 자동으로 뺄 순 없냐?
상진이도 왔어야 되는데.
자동으로 빠지지 않냐?
에?
좀 지가 털었으면 좋겠다.
아.
저거 한번 써볼까? 제가 버리고 간 거? 쭉쭉? 어? 너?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, 재밌겠는데? 오, 잘 굴러다니는데. 너 걸렸지, 지금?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니, 포포 갖고 놀다가, 씨.
그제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좋네.
이 손맛을 본 기분이 어떠십니까?
아, 오늘 진짜 오랜만에 낚시하는 그 기분에 예전에 잊었던 낚시 손맛을 알게 돼서 너무 좋아요.
사실 아까부터 발이 너무 축축했어요.
오. <laughs> 이게 흙탕물이 나오는데요?
장화 안으로 물이 다 들어가서 진짜 힘들었어요.
어우! 물었는데, 진짜 이런 건, 나 이런 욕심인데? 욕심 잘 안 부리는데. 욕심이 많은 아이. 이 집에 어떻게 가지? 많이 혼날 것 같은데? 그렇게 낚시가 좋아? <laughs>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지, 사람이? 아, 여기 나왔다. 가자. 아, 끝이다. 이렇게 욕심 부려봐야 의미 없다.